성규?
내 눈 호수 같지? 내 눈 호수 같지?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호수 같지가 않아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아,
자, 성규.
내 눈 안 보이지? 네 거야. 내 코 어떡하지? 네 거야. 내 입술 부드럽지? 네 거야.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똑같이 비슷하지? 비슷하지? 비슷하지 않았어요?
락커 같은 락커.
비슷하지 않았어요?
락커.
나 여기 있어! 비슷하지 않았어요?
성규 봅시다, 성규.
아, 나 진짜, 아, 아, 너무 싫은데. 빨리 할게요.
할 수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성공! 성공!
나 꿈 같은 비긴 것 같아.
성공!
어젯밤에 꿈 꿨는데 귀신 꿈 꿨다요. 어젯밤에 꿈 꿨는데 귀신 꿈 꿨다요.
야, 너 성렬이한테 고마워라.
인정, 인정.
아, 얼굴은 기름지게 생겼는데 기름진 거 진짜 못 먹어요.
옛날에 먹다 비디오를 지금 찍어야 되는데.
뮤비를 찍으라고? 보통 뮤비 찍으면 완전 우리 저희는 찍을 때 막 이틀 밤새서 맨날 이렇게 찍잖아요, 뮤비를.
그죠?
그쵸.
그거 오늘 하루 만에 다 찍어야 된다.
이걸 뭐 어떻게 다 찍어 이거를?
찍어야지 뭐 안 할 거야.
아, 하긴 해야지. 근데 열심히 하겠다고.
근데 어차피 저예산이니까 금방만 찍죠.
야, 왜, 왜 저예산이라고 왜 그래?
야, 왜 저예산이라고 생각해? 디스부터 시작.
짐승 짐승.
아니, 잠깐만.
진짜. 자, 한번 보여주세요. 시범단. 자, 하나, 둘, 셋, 넷.
시
애교 삼 종 세트 시작. 이러쿵 저러쿵 요러쿵.
와, 몰입한 거 봐. 와, 몰입했어.
좋아, 좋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심쿵한다. 미소 좋다. 나와라, 성열이 나와라.
아니야, 아니야.
아, 심쿵한다. 미소 좋다. 나와라, 성열이 나와라.
아니야, 아니야.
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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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지. 아, 고추장 뭐냐.
아, 이쁜 척 하라며. 알았어, 다시 엔지래요.
다음 힌트로 목소리를 쓰는 열 곡의 힌트 드리겠습니다. 삼 호방 분들 너무 직접적인 질문에는 대답 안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 년 사이에 오늘 처음이에요?
처음입니다.
진짜로 처음이에요?
처음이에요.
그룹이에요?
그룹이에요, 그룹.
그룹. 야, 쟨 변주 잘한다. 영어 이름이에요?
영어 이름.
어, 그래.
<laughs> 그래, 영어 이름이고. 아이돌인데 영어 이름이야.
형님들, 어, 처음 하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 진짜 목소리인데? 저기, 인기가 많다고 생각해요, 본인 그룹이?
적당해요.
적당해요?
그냥 그래요.
가요 순위 프로그램에서 일 위 한 적 있어요? 일 위 한 적 있냐고요?
기억이 안 나, 기억이.
일 위 한 적 없나 본데? 해외 자주 나가요?
그냥 적당해요, 다.
네? 멤버 중에 연기하는 사람 있어요? 연기?
지금 제가 연기하고 있는데요.
잘한다. 야, 제국의 아이들은 한글 아니야. 그지? 투 에이엠. 투 에이엠은 아니고, 투 피엠도 아니고. 거기 멤버 중에 한 명이 나 수련원에서 봤다는데 그때 몇 학년이에요?
오 학년인가 육 학년인가.
초등학생이었지? 맞아.
그리고 그때 자유시간 준다고 했는데.
아.
주변에서 나 그런 거짓말 해.
멤버가 몇 명이에요?
지금 나온 건 네 명인데.
네 명이 멤버라고? 정답!
뭐요?
인피니트.
우와, 맞췄네. 우와, 맞췄네.
우와, 정말 잘 맞추시네요.
감사합니다.
당신에게 자유시간을 드릴게요.
야, 아이돌 남자 그룹 누가 있어? 없잖아. 아!
와!
정답!
정답!
비스트!
우와! 우와, 어떻게 알았지?
비스트!
우와! 우와, 어떻게 알았지?
자, 개구멍 닫아주세요.
명수야!
닫을게요.
명수야! 명수가 있니? 비스트 아니야? 아니야, 비스트.
자.